헐, 나 애초에 안 눌려 있었는데?
그냥 하자. 처음에 눌렀어.
아.
이렇게 하고 화면 꺼지잖아? 그럼 한번 터치하고 여기서 뭐 확인 누르라면 확인 누르.
나이스.
완벽. 와, 진짜.
재영이 좋다.
한 골 막았다.
원일이 좋고.
잘 나왔다, 진짜 잘 나왔다.
가운데.
헤헤헤헤. 될 때까지.
반대 동영이. 반대 동영이.
아, 방금 저거.
앞에 앞에. 반대.
야, 말하다 뭐하냐.
방금
빨리 해, 빨리 해.
아, 개웃기.
방금 말하다.
빨리 가, 빨리.
형님 유튜브에 나옵니다 이제.
아.
아웃.
에이, 됐다!
형석아 807.
이게 정지시켜.
형석 왜?
형석 친하네.